안녕하세요. 포항아지매입니다. 오늘 제가 흰머리 천연염색 됩니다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삼 개월 전만 해도 저는 화학약품인 흰머리 염색을 한 달에 세 번이나 제가 세 번씩 안 하면 바깥에를 창피해서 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백발인 머리잖아요. 이 백발인 머리에 천연염색을 알게 되어 가지고 제가 감자, 홍차, 커피, 바나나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제가 염색을 하게 되었는데 그 결과는 염색이 조금씩 조금씩 된다는 거였어요. 남들은 된다 안 된다, 더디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주위에서 하셨지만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중학교 때부터 유전적으로 흰머리가 많아서 염색을 하고 지내다가 흰머리의 원인을 잠깐 살펴보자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스트레스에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유전적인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호르몬의 변화, 제가 오십 대 후반의 나이거든요. 그래서 어, 점점점 이렇게 백발이 되어서 화학염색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요즘같이 시간이 많을 때 이렇게 천연염색을 하게 되었는데 따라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화학염색약처럼 금방 염색이 진하게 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원하는 시간에 내가 천연 재료다 보니까 어, 먹기도 하고, 오늘은 이 바나나를 가지고 제가 염색을 해 볼 건데요. 왜냐하면 이 바나나는 바나나 성분에는 그 콜라겐을 합성하고 모낭을 강하게 하고 모낭을 빨리 자라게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화학염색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머리가 새털처럼 가늘고 또 이게 머리 끝은 이 부분은 검정색을 계속 하다 보니까, 왜냐면 백발인 흰머리에는 멋내기 염색이 잘 안 되잖아요. 금방 벗겨지니까 계속 덧바르고 덧바르고 하다 보니까 빗자루처럼 표현이 좀 뭐한데 거칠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나나에는 어 이제 그 탈모를 예방할 수도 있고 또 머리도 매끈하고 강하고 또 부드럽고 해주고, 거기다가 어 차츰차츰 염색이 되니까 점점점 제가 바나나를 가지고 제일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좀 이따가 제가 바나나를 가지고 하게 되는데요.
어, 제가 삼십 분 전에 미리 갈아 놨어요. 왜냐면 그 이렇게 좀 한 다섯 개 정도를 갈아 가지고 며칠을 사용할 거를 냉장고에 두고 제가 사용을 합니다. 어, 제가 미리 좀 전에 올리브유를 두 방울을 제가 아니죠. 두 방울이 아니고 여기 두 스푼을 제가 넣었어요. 미리. 그래서 크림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올리브유에 또 영양이 또 뭐가 있냐면요. 머리카락에 어, 비타민 E와 K 성분이 함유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모공을 열어주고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화학 제품을 많이 수년 동안 사용한 사람한테 딱 이 머리에 딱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물론 다른 그 제가 천연 재료도 이제까지 이것저것 돌아가면서 많이 사용을 했지만 제가 이거 발림성도 좋고 어, 팩에도 탁월하고 해서 오늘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머리를 그 묶었는데요. 자, 염색 빗이 있, 빗이 있어요. 빗으로 이렇게 석션을 나누어서 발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편하게 우리 아줌마들이 하는 것처럼 발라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발라주어도 돼요. 참 제가 깜빡 잊었네요. 자, 제가 염색을 해보니까 빨리 이렇게 영양을 공급하고 어, 염색이 되고 또 그 망가진 그 머리털의 회복이 될 수 있는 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머리 감기 전에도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이렇게 꾹꾹 눌러 주시고요. 예, 손가락 있으면 손톱 말고 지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앞부분에 많이 했는데 앞부분에 하다 보니까 머리털이 여기 새카맣게 올라오고 또 흰털이 보송보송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염색은 분명히 됩니다. 스며든 그 염색이 된다는 표현도 맞겠고 그 스며든다, 또 코팅이 된다, 뭐 이런 표현이 더 맞겠지. 그런데 그 염색이 빨리 되고 그 머리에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기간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열어줘야 되죠. 머리를 일단은 깨끗하게 감고 말리고 하셔야 됩니다. 젖은 상태는 안 됩니다. 자, 미리 제가 또 이렇게 많이 문질러 줬거든요. 제가 한번 나누어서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
솔직히 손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 제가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문질러주고 뚝뚝 떨어지는 게 없어요. 감자물이나 홍차 이런 걸 갖고 하면은 그 물이기 때문에 좀 뚝뚝 떨어져서 푹 담궈 가지고 대야에다가 이렇게 제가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도 이만큼 제가 도움을 많이 받잖아요. 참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은 머리가 빽빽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도 전부 백발이다 보면은 그 부분이 하얗게 보이기 때문에 머리털이 완전히 빠진 줄 알아요. 남들은. 완전히 빠진 거 아닌데도. 기본적으로 여러 정보에 의하면 육 개월 정도는 해봐야 뭔가 보인다고 하잖아요. 머리가 흰머리가 더디게 올라오고 또 검정머리가 올라오고 또 물들여지고 점점점 물들여지고 예쁜 색깔로 바뀌고. 참 천연염색을 하면서 이렇게 머리에 마사지도 제가 <laughs> 난생 처음으로 <laughs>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자꾸자꾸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손으로 바르는 게 참 더 편하네요. 이렇게 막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뒤에 부분에 가르마를 타셔서 이렇게 문지르면 되거든요. 일단 모공을 열어줘야 되니까 어, 머리 뿌리 부분을 많이 발라줘야 되겠죠. 나눠서 발라주는 것도 맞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크림처럼 되어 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막 머리 샴푸하듯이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 머리 끝, 끝에도 이렇게 많이 발라줍니다. 참 염색은 진짜 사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비닐캡 있지? 비닐캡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 염색이 목적이겠지만 염색이 목적이 아니고 만약에 그냥 팩만 그냥 머리에 영양을 공급하고 탈모 예방에 예방이라든지 아, 이런 것만 목표라면 그냥 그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두면 되어요. 근데 저는 이제 지금 저녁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이게 하나 더 씌워서 드라이기로 그 열을 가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그 팩만 할 경우에는. 근데 이제 염색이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어, 삼십 분에서 최소 한 십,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저는 두거든요. 저는 이렇게 그 정성껏 또 마련해서 발라 발라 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준비를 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하룻밤 푹 자고 아침에 제가 머리를 감거든요. 그리고 낮에 만약에 또 하게 된다면은 그 샴푸를 또 그 오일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본인이 쓰고 있는 샴푸를 뭐든지 조금을 가지고 하는데, 샴푸를 가지고 하는데 본인이 쓰고 있는 이 샴푸에다가 좀 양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그 이거 인스턴트 커피인데 커피를 가지고 물을 팔팔 끓여 가지고 그 양은 본인이 알아서 어, 쓰실 만큼 끌쭉하게 해서 같이 손바닥에 비벼서 머리에 발라서 샴푸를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끌쭉하게 개어서 액체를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서 흔들어서 쓰는 방법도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샴푸 린스는 그 인스턴트 샴푸를 가지고, 저기 인스턴트 그 커피를 가지고 액체를 만들어서 마지막에 헹구실 때 린스를 하셔도 되는데, 커피 찌꺼기 원두 있잖아요. 집에서 내려셔도 되고, 저는 이거를 제가 갖고 있는데 요즘 커피숍에 가면은 커피 찌꺼기가 앞에다 많이 내놔요. 주인한테 부탁을 하면은 제가 엊그제는 들고 오기 힘들 만큼 무거울 정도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큰 솥에다가 다 집어넣고 팔팔 끓여서 내렸었거든요. 내려가지고 또 화분에도 또 그 주고 또 요렇게 제가 나눴습니다. 마지막 헹굴 때. 그래서 말려가지고 빻아서 화분에도 주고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또 제가 새로운 정보를 하나 알았는데 젖은 상태에서 가위로 짧게 썰어서 화분이나 텃밭에다가 그 묻어주면은 식물이 있는 데다가 옆에다가 묻어주면은 식물이 또 빨리 자란다고 해요. 바나나에 요새 제가 묻혀서 합니다. 왜냐하면 주스로 갈아서도 먹거든요. 위장이 안 좋았는데 위장에도 굉장히 효과를 보고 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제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조금 남았는데 여기다가 또 그냥 이거 그대로 그냥을 얼굴에 또 팩을 하셔도 굉장히 보습 효과도 있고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꿀을 조금 섞어서 하셔도 더 좋겠지예. 자, 그러면 저는 또 이렇게 했습니다. 목욕탕 갈 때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걸 항상 올리브유를 섞어서 갖고 가요. 갖고 가서 가자 말자 머리를 감고 말려서 바르고 바르고 발라서 캡을 쓰고 있으면은 또 발을 담그고 족욕을 하고 나는 몸신이다 해서 제가 배웠는데 그 무릎 정도에 담그고 있으면은 그 이제 혈액순환이 되면서 또 머리까지 전달이 되어서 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탈모 예방에도 좋고 염색에도 도움이 되겠지. 그래서 반신욕을 해도 큰 효과를 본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체험 영상을 초보 유튜버로서 처음 찍는 날이에요. 앞뒤 말이 막 버벅대고 하는데 그래도 중요한 거는 그 바나나를 가지고 또 올리브유를 섞어서 이렇게 염색을 하니까 팩의 효과도 보고 탈모에도 굉장히 제가 도움을 받았잖아요. 머리털도 새로 보송보송 올라오고 검정색 색깔까지도 올라오고 색상도 점점점 짙어지고 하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제가 본 장본인이잖아요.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따라하니까 이렇게 많은 효과를 보았듯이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어, 바나나에다가 올리브유를 넣어도 되고 코코넛 오일을 넣어도 되고 호박 오일을 넣어도 되고 천연 오일은 넣어도 이것저것 다 넣어도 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많은 효과를 봤는데 저는 머리가 백발이고 어차피 시작한 거고 육 개월 이상은 할 거고 일 년이 걸리더라도 저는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정보가 있다라면은 흰머리 염색 된다, 흰머리 염색 더 이상 안 해도 된다 라고 할 정도로 제가 계속해서 배우고 열심히 해서 영상을 올릴 겁니다. 천연머리 염색을, 흰머리 염색을 하면서 많이 제가 행복해졌어요. 어, 천연을 가지고 또 먹고 또 얼굴에 바르고 머리에 바르고 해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건강해졌는데 또 그 다음에 또 머리가 또 빨리 또 자라는데 제가 식이유황도 먹고 있거든요. 메가도스 요법을 하고 있고 또 그래서 더 빨리 좋아졌는 것 같아요. 비타민씨도 먹고 또 같이 함께 더 플러스 알파로 좋아졌는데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을 기대하세요.